존 템플턴. 강 사장은 비관론에서 태어나 회의론 속에서 성장하고 낙관론 속에서 성숙한 뒤 행복감 속에서 죽습니다. 비관론이 최고조에 달할 때가 매수 최적기이고 최고 낙관론이 매도 최적기입니다. 영어에서 가장 비싼 네 단어는 이번에는 다르다입니다. 어떤 투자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매도 시점은 폭락 이후가 아니라 폭락 이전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의기소침하게 팔고 있을 때 사고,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럽게 사고 있을 때 팔려면 가장 큰 용기와 가장 큰 보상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당신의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도록 해야 합니다. 일이 끝날 때까지 즐거움을 미루십시오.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공연을 하고 싶다면 그들과 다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문제는 단순히 일반 투자자보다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도전은 대형기관을 관리하는 전문가보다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는 성공은 새로운 질문에 대한 답을 지속적으로 찾는 과정임을 인식합니다. 1달러를 벌고 1달러를 10달러로 쓴다면 당신은 실패자일 것입니다. 하지만 1달러를 벌고 90센트를 쓴다면 성공의 길에 있는 것입니다. 모든 답을 알고 있는 투자자는 모든 질문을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투자에 대한 자신만만한 접근 방식은 완전한 재앙이 아니라면 조만간 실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전망과 추세에 초점을 맞춥니다. 가치에 집중하세요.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돈이 있을 때입니다. 안전을 위해 자유를 포기하는 사람들은 둘 중 어느 것도 가질 수 없으며 받을 자격도 없습니다. 지금 주식을 파는 유일한 이유는 다른 더 매력적인 주식을 사기 위해서입니다. 더 매력적인 주식을 찾을 수 없다면 지금 가진 주식을 계속 보유하십시오. 비즈니스가 윤리적이지 않으면 당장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실패할 것입니다. 모든 장기 투자자의 목표는 세금 공제 후 최대 총실질 수익률입니다. 당신이 정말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당신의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도록 해야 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용서하십시오.
낙심하지 말고 더 큰 위험을 무릅쓰고 손실을 만회하려 하지 마십시오. 사실상 이전 상황의 반복인 상황에서 이번에는 다르다고 말하는 투자자는 투자 역사에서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네 가지 단어 중 하나를 말한 것입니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자신을 위해 부를 창출하는 비결은 다른 사람을 위해 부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내일도 똑같이 새로운 마감일과 도전으로 가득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항상 오늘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짜냅니다. 진정으로 무언가를 하고 싶은 사람은 방법을 찾습니다. 다른 사람은 변명을 찾습니다. 행복은 물질적인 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부에서 옵니다. 행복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데서 옵니다. 장미 덤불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불평할 수도 있고 가시 덤불에 장미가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감사하지 않으면 부자가 아닙니다. 100야드 경주에서 승자는 필드보다 12보 앞서 테이프 라인을 넘지 않습니다. 그는 인치 단위로 이깁니다. 중요한 것도 좋지만 좋은 것이 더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재능을 찾아 잘 사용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와 다른 사람의 실수로부터 배웁니다. 성공적인 삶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주어진 시간에 얼마나 많은 것을 담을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